안녕하세요. 헤이경매 나드리입니다. 오늘은 서귀포시에 위치한 공동주택을 소개합니다. 제주공항에서는 한 시간 십 분, 서귀포 시내까지는 오 분 내 이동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앞에 보시는 도로는 일주동로입니다. 일주동로에서 삼십 미터 내에 해당 단지가 있습니다. 서귀포시 서홍동 온주빌은 이천십오 년 사용 승인된 다섯 개 동의 칠십이 세대의 공동주택으로 자연녹지에 지어져 동간격이 넓은 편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에 전용면적 십팔 점 오 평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네요. 우선 서귀포 시가지 중심까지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며 오일 장터까지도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학군도 서귀서초, 서귀포여중, 서귀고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합니다. 실거래가는 복층을 제외하고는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일억 구천만 원이며 작년 일억 구천팔백만 원이 마지막 거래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칠천구백만 원이며 공시지가는 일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전세의 경우 일억 육천팔백만 원과 일억 팔천만 원의 내역이 있으며 월세의 경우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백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공동현관을 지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며 이곳 왼편이 백일 호입니다. 여타 경매 현장과 달리 법원 등기는 없으며 밀린 관리비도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입찰 전 더블체크는 필수입니다. 정남향에 해가 잘 드는 거실과 테라스입니다. 그리고 일부 조경도 있어 사생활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앞에 놀이터가 있어 아이들이 있는 집은 좋으나 생활소음이 어느 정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건물 왼편으로 길이 나 있으며 뒤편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각 동마다 가스탱크가 있습니다. 제주는 아직 도시가스가 인입 중이라 엘피지를 사용하는 동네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육지보다는 많이 비쌉니다. 날씨가 따뜻한 대신 가스비가 비싸 육지 살 때와 비슷 또는 더 많은 난방 비용이 들기도 합니다. 백일 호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일부 세대에서는 한라산 뷰도 가능합니다. 저기 구름에 가려 오늘은 뷰가 아쉽네요. 또한 백일 호에서는 보이지 않아도 서귀포 시내와 바다 뷰까지 보이네요. 곳곳에 살짝살짝 산책로 같은 곳도 있습니다. 팔 년차로 외부 노후는 피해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온주빌 백삼 동 백일 호 소멸 기준이 제주은행인 임의경매이며 등기부 등본상 임차 내역이 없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아이가 있는 세대는 앞에 놀이터이며 일 층 테라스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서귀포 시내와 가까워 생활 인프라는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곳입니다. 현재 일 회 유찰로 최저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상 이공이삼 타경 일공삼 서귀포시 서홍동 온주빌 헤이경매 나들이의 생생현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